지난 십삼 일 현장구청장실이 운영돼 동교동과 신수동, 현석동 일대를 점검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마포 시니어클럽 일 층에서 제일 회 카페리 바리스타 대회가 열렸습니다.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일성여중고 개교 칠십이 주년 기념 출판기념회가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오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멈추지 않는 현장구청장실이 지난 십삼 일에도 계속됐습니다. 이번 현장구청장실은 김대중길 명예도로 조성 현장과 신수동 도로 열선 시스템 설치 예정지, 현석 소공원 정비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삼 일 현장구청장실이 운영돼 마포구 곳곳을 점검했습니다. 먼저 동교동을 방문해 김대중길 명예도로 조성 현장을 살폈습니다. 이후 신수동으로 이동해 겨울철 폭설에 대비한 도로 열선 시스템 설치 예정지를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석소공원에서 지난번 개선을 지시한 주민 편의시설을 확인하며 시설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현장구청장실을 통해 더욱 안전한 마포구가 되길 바랍니다. 지난 십삼 일 마포구에선 제일 회 카페리 바리스타 대회가 열렸습니다. 노인 일자리 공동체 사업단 카페리 참여자들의 역량 강화와 성취감을 높이기 위해 진행됐는데요. 예순아홉 명의 예선 참가자 중 본선에 진출한 다섯 명의 참가자가 대회를 펼쳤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삼 일 제일 회 카페리 바리스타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마포 시니어클럽 일 층에서 진행된 이날 대회엔 예순아홉 명의 예선 참가자 중에 본선에 진출한 다섯 명이 대회를 펼쳤습니다. 오후 한 시에 브루잉, 에어로프레스, 모카포트 커피 만들기 등의 체험 부스가 먼저 운영됐고 오후 두 시부터 내빈 및 본선 진출자 소개 시간을 가졌습니다. 본선에선 에스프레소, 카페라떼, 고구마라떼까지 총 세 개의 음료를 창작하도록 했고 심사평과 시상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참가자들이 실력을 뽐내고 잊지 못할 추억 만드셨길 바랍니다.
지난 십삼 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일성 여자중고등학교 개교 칠십이 주년을 기념해 이번 역은 행복역 빛을 향하여 출판기념회가 개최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성 여자중고등학교의 개교 칠십이 주년을 축하했고 또 작품 발표 시간이 이어졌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삼 일 일성여중고 개교 칠십이 주년 기념 이번 역은 행복역 빛을 향하여 출판기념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진행된 출판기념회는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도 참석해 인사 말씀을 한 후 서평, 축시, 출판 소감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작품을 발표하고 폐회 선언을 하며 행사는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출판 기념회를 통해 많은 분들이 뜻깊은 시간 보내셨길 바랍니다.
마포구가 플랫폼 배달 노동자의 산업재해 예방과 안전한 근로환경 조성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마포구 플랫폼 배달 노동자 지원사업 이 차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며 지원 대상은 올해 시월 삼십일일 이전부터 신청일까지 마포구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마포구청 일 층 마포 직업소개소에 구직 등록을 마친 플랫폼 배달 노동자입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윤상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